알고계세요?
선생님, 삼십 년 가까이 꼬박꼬박 낸 국민연금, 은퇴 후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거라고 믿고 계시죠? 그런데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시점을 단 한 번 잘못 선택하면 내가 받을 돈의 삼십 퍼센트가 평생 사라져 버릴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은퇴 시기는 다가오는데 당장 손에 쥐는 돈은 줄어드니 많은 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연금을 받고 싶어 하십니다. 어차피 받을 돈 남들보다 먼저 받으면 이득 아닌가 생각하시는 그 마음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조급한 마음에 돌이킬 수 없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조기노령연금을 신청하는 분이 매년 수십만 명에 달하지만 그중 상당수가 감액제도의 무서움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신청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십시오. 선생님의 노후를 바꾸는 황금 수령법을 딱 두 가지만 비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피해야 할 조기 수령의 함정입니다. 법적으로 정해진 나이보다 최대 오 년 먼저 연금을 받는 것을 조기노령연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겠죠? 일 년 일찍 받을 때마다 연금액이 육 퍼센트씩 평생 깎입니다. 만약 오 년을 당겨받는다면 원래 받으실 돈의 무려 삼십 퍼센트가 평생토록 깎여나가는 겁니다. 정말 큰 손해입니다. 둘째, 무조건 이득 보는 연기연금이라는 비법입니다. 반대로 연금 수령을 최대 오 년까지 미루는 것을 연기연금이라고 합니다. 이건 혜택이 엄청납니다. 수령을 일 년 미룰 때마다 연금액이 칠 점 이 퍼센트씩 늘어납니다. 만약 오 년을 최대로 미루면 원래 받을 연금보다 삼십육 퍼센트나 더 많은 돈을 돌아가실 때까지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 내용 꼭 기억해 주세요. 급하다고 일찍 받으면 평생 삼십 퍼센트 손해, 조금만 참고 늦게 받으면 평생 삼십육 퍼센트 이득. 이 둘의 차이는 무려 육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은퇴 후 다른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연금 수령은 최대한 늦추는 것이 나의 노후를 지키는 최고의 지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는 사람만 아는 소득 없어도 기초연금 백 퍼센트 받는 놀라운 방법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드릴 예정이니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화면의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